열 시간, 일곱 시간, 윤세은 교수님이랑 배영표 교수님 일 년 사 개월. 제가 공무원에 대한 수험 정보가 거의 없는 상태에서 이제 에듀윌의 씨엠송이 머리에 딱 떠올랐어요. 그래서 그 씨엠송이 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 이거잖아요. 그래서 인터넷에 쳐서 검색을 하고 들어갔더니 에듀윌의 그 탄탄한 커리큘럼과 강사분들의 그 샘플 강의를 들어보니까 너무 강사력도 좋으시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그렇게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합격을 하면은 환급을 해주는 정책이 저는 정말 좋았다고 생각했고 실제로 저도 환급을 받아가지고 거의 공짜로 들은 거나 마찬가지여서 되게 합격도 하고 되게 돈도 번 그런 느낌이었어요. 저는 수험 기간에 이제 핸드폰을 거의 쓸 필요가 없으니까 되게 저렴한 핸드폰을 썼었는데 이제 합격하고 나서는 좋은 핸드폰으로 바꾸자 해가지고 환급받은 돈으로 아이폰이 새로 출시돼가지고 그거를 바로 샀습니다. 강사분들의 강의력이 너무 좋았어요. 그 필수 과목 국어, 영어, 한국사도 너무 핵심적이고 꼭 필요한 내용을 귀에 쏙쏙 들리게 설명해 주시고 나머지 선택 과목도 전혀 베이스가 없는 상태였는데 교수님들께서 굉장히 이해가 잘 되게 빨리 설명을 해주셔서 쉽게 쉽게 이해했던 것 같습니다. 에듀윌에서 주기적으로 실시하는 모의고사가 제일 도움이 되었는데 매번 다른 교수님들께서 출제해 주시니까 그만큼 다양한 문제에 제가 더 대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초반에 교수님들께서 수업을 해주신 거에 대해서 복습을 체계적으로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계획을 좀 더 세부적으로 세워서 복습했었으면은 지금보다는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었을 텐데 그 점이 제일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그냥 하늘을 날아다니는 기분? <laughs> 국어 배영표 교수님은 너무 재밌는 강의, 그리고 깔끔하고 논리적으로 한 번에 이해되는 설명. 영어 성정혜 교수님은 논리적인 설명과 수험생들이 모를 것 같은 부분을 정확히 집어주셔서 한 번에 이해가 되는 설명을 해주셨습니다. 신영철 교수님은 깔끔하고 간단한 설명과 그리고 필기, 그리고 수업 중간중간에 재치 있으신 말씀과 행동이 인상 깊었습니다. 행정학 윤세은 교수님은 많은 양을 암기하기 쉽게 설명해 주시고 수업 때 되게 힐링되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로는 저희 가족인데 일단 엄마, 아빠 저를 항상 믿어주고 뒤에서 지켜봐줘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윤세은 교수님, 배영표 교수님 저를 힘든 수험 생활 때 재밌고 또 좋은 수업으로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공무원 시험 준비가 진짜 쉽지 않다는 거를 다들 아시잖아요. 근데 또 아침이 오지 않는 밤은 없다. 지금 슬럼프가 와도 그때만 진짜 잘 견뎌내면은 앞으로는 잘 해낼 수 있을 거니까 진짜 그 시기만 잘 견디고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도전하면은 누구나 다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화이팅!
공, 시, 생.
공휴일엔 시원하게 생맥주 한 잔. 에듀윌은 합격이다!
에듀윌.